파이팅! 저 여기서 주방 하나 받아볼게요.
네.
주방?
주방 하나 빼고.
상대 뭐야? 불인가?
아나야, 아나.
왼쪽 와요.
주방 하나씩.
어, 불인데?
불인가?
불인데?
브리다, 브리, 브리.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칠게요, 라인 칠게요.
자리 안 줘도 돼.
응, 잘 모르겠어.
패시브 계속 돌리는.
뭉쳐있어, 뭉쳐있어.
방매 많이 안 줘도 돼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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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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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치, 라인 치.
아, 라인 필인데 너무 아쉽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주방 빨리 깨줘요.
주방. 주방 하나 남았다, 얘네.
저 라인 계속 치는 중, 라인 계속 치는 중.
라인 계속 치는 중. 주방 까, 주방 까졌다. <clears throat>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오케이.
쟤네 자탄 빠르거든요, 저보다?
오케이, 오케이. 상대도 있을 것 같아.
상황도, 아, 상황도 좀 빠름.
쟤네 디바 피 관리 안 된다.
얘네 갈렸다. 야타 모두.
주방. 왜 피관리 조금 안 된다.
저 여기 오른쪽 자리 안 줄게요. 라인 치는 중.
아, 이거 쳐봐도 될 듯?
라인 쳐봐, 라인 쳐봐. 아, 이거 떼 떠지면 안 돼. 나 죽어.
비, 비트.
비트 켜볼래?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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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나이스.
망치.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쳐봐, 라인 쳐봐.
라인 계속 쳐봐, 라인 계속 쳐봐, 라인 계속 쳐봐.
라인 쳐봐요, 라인 쳐봐요.
자리 먹겠다, 자리 먹겠다.
라인 쳐봐요, 라인 쳐봐요. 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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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아.
땡겨, 땡겨, 계속 땡겨 될 것 같은데.
사탄 와요, 사탄 와요. 뒤에 디바.
괜찮아, 괜찮아, 우리.
매트 켜주는, 매트 켜주는 중.
아니, 빼야 돼, 빼야 돼.
괜찮아, 우리 야타 하나 없어.
응.
나 힐이야.
괜찮아.
엘리, 아니, 브리 쳐봐.
어, 브리, 브리, 브리 보자, 브리 보자.
프리, 프리, 프리. 프리, 프리, 프리짤, 프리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좀 와, 좀 와, 좀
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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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와.
아, 디바 피일인데.
어, 디바 잘 받았다. 어, 저 뺄게요. 못 살겠다.
아, 다리야 진짜 필.
자폭, 자탄, 망치, 초월, 비트 다 빠지지 않았나?
아, 안 꼬였다.
응, 응.
응, 응, 응.
우리도 없네.
다 왔어요.
주방돼요, 주방돼요.
땡겨도 됨.
주방.
응.
내가 맞을게.
근데 망치 처음에 빼가지고 오십 이상.
라인 보자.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디바, 디바, 디바 가능? 디바 가능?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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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
어, 나
어, 빠르네.
빠르다.
맞돌래.
딜라인 교환 되나?
브리필, 브리필. 브리카, 브리카.
브리커, 브리커. 야타, 야타.
야타 확인.
우리 세 명 없어?
야타 필.
야타커, 야타커.
야타 커, 야타 커.
나이스인데?
나이스, 나이스. 다음, 다음 가능?
나이스인데?
다리야, 다리야, 루슈.
나이스 망치! 나이스 망치!
나이스, 나이스.
아니, 방매, 방매.
어.
금방 가요, 금방 가요.
라인,
천천히 해, 천천히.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라인.
이긴 거 같은데? 디바?
네. 어,
디바 가능?
이긴
디바 볼게.
디바, 디바, 디바 펑만.
했는데.
나 자리 좀 줘야 돼.
아, 안 되겠다.
자리 조금 줘야 돼.
여기까지 할게요.
빼야
빼, 빼야 돼.
아, 나이스.
돼, 빼야 돼. 자리 좀 줘야 돼.
저 자폭 가능?
라인 많이 느림.
우리 라인 조금 느림.
제 자탄 한 칠십 조금 넘을 거예요.
근데 오른쪽 라인.
네.
우리 돌진 빼고 왔어.
음.
음.
라인 오른쪽에 있음.
저 좀 떼고 할게요.
주방에 있어요.
주방 하나?
라인 보자.
저 라인 치는 중. 라인 반피.
라인 필.
라인 치는 중.
우리 자다 찬다.
주방 하나만.
그리 보자. 파이팅 해봐.
나이스 비트.
나와, 나와, 나와.
나 그거 차.
잠깐만, hiding 중, hiding 중.
초월 들고 와.
이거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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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아, 걱정, 이거, 이거.
까비.
라인 쳐봐. 라인 라인 보자.
아, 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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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어, 우리
누웠다.
치는 중.
눈.
주방춤 주방춤 주방춤. 아.
이거 화물에서 죽을게요.
걔 망치 참. 뺨.
살 수 있으려나?
좋아 달아놓긴 했어요.
네, 제가 어그로 끌었네.
근데 망치 빠지고 자타 빠지고 자포까지 빠지고.
탱커공 다 빠짐.
우리 박밀망치 한번 해봐도 될 듯.
응, 응.
확인. 아, 자포. 라인 열.
라인 계속 여기 있어요.
주방 하나 그냥 주시고.
망치 조심.
망치 있나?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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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아, 아, 그래?
나이스.
잘해 잘해 잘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자리야, 자리야.
그래 오케이.
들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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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어, 쭉 갈게.
라인 계속
아.
라인, 라인, 라인.
보조아예요. 근데 주방도 없.
라인 쳐봐요 라인 쳐봐요. 아.
아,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
주방을 빼도 돼.
라인 반피?
주방을 빼도 돼.
까비.
코너에서 하자. 코너에서. 우리 초월 채우고 집결으로 가면 될 듯.
초월 거쳐?
상대 망치 없어 아직.
주방 돼요? 조금 뒤에서 해도 돼요.
주방 하나. 주방 하나.
조금 뒤에서. 화물 조금 밀리고.
어.
나 초월 가능.
랠리 있다. 가볼까?
아, 해보.
어, 가도 돼.
라인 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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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털 뺐다. 들어가, 계속 들어가요.
저 궁 안 쓸게요. 궁 안 쓸게요.
공, 공 채워, 공 채워.
디바 보자. 자리야 볼래?
이거 자리야 보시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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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끝까지 봐, 그냥.
끝까지 끝까지.
어, 보자, 보자, 보자.
나이스. 어, 잘 뺐다.
랠리 뺐다 랠리 뺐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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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자 빼자 빼자. 그리 보자.
기본이야, 기본.
그리 보자.
어, 포.
저 자폭 가능? 자자 가능?
오케이, 오케이.
가자 확인.
초월에 랠리 더 빼.
나이스.
<coughs> 야, 망치 오거든요, 상대. 주방 두 개 될 때마다 말해주세요.
확인, 확인.
네네.
화물 뒤에서 할게요, 저.
이거 제가 하나는 계속 그거 하면서 할게요.
네, 하나는 계속 가지고 있어서.
뻥 돼요?
네. 주방 하나?
제 방벽 하나 빠짐.
디바 오른쪽.
디바 보자.
힐업이야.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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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라인, 라인, 라인 쳐봐요, 라인 쳐봐요.
나이스.
라인 방벽 없는 거, 라인 방벽
라인, 라인 보는 중.
라인, 라인 먼저.
없는 거.
뒤에 뒤 자리야, 자리야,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쳐봐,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오씨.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이소, 이소, 이소.
안 나가는 거, 안 나가는 거.
우리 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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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진짜.
안 돼. 어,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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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가능, 라인 가능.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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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못
아, 안 된다.
불가능, 불가능,
이제
잡겠다.
불가능.
빼는 중.
까비.
어, 쿠키 좀 채워.
서로 망치 있음. 서로 망치 있음.
네.
확인.
오케이. 안 넣을게요.
주방 두 개 계속 말해주세요.
네, 주방 돼요.
주방 하나 주세요.
라인 보자.
라인 반.
라인 반.
저 여기서 할게요.
저 방벽 하나 빠지고.
잠깐만. 나이스.
자리 올라온다.
저 여기서 해도 되나요?
디바 높긴
디바, 디바, 디바.
힐라인
했는데.
와, 야, 또 피따기.
언니, 언니 나와야 돼. 나이스 비트. 너무 잘 찍었고.
망치 안 뺐잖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나 방벽 없어.
라인, 라인 구해줘, 구해줘, 구해줘.
방벽 없어. 방벽 아예 없어.
라인 잘 막았다.
브리 계속 부조화예요?
라인 볼게, 라인 볼게.
어, 이속이야, 이속이야.
브리 부조화요? 브리 부조화?
우리 먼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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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브리.
리퍼.
브리.
자리야, 여기.
자리 확인.
자리 어딨어요? 아, 오케이.
우리 자탄, 자폭 또돔.
오른쪽에.
아, 저 방벽 좀만 채울게요, 오른쪽에서.
때려도 돼.
라인 치는 중.
저 라인 방벽 칠게요.
방벽 좀만 채울게요.
저 자폭 가능?
주방 하나 주실?
오케이.
초월돼요?
자폭 던져주실?
라인 온다.
디바 박은 거.
자폭 던져주실?
네.
이거 디바 개박았는데?
다 박았어, 다 박았어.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저 라인, 라인 봐요, 라인 봐요, 라인 봐요, 라인.
라인 부조화야, 부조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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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브리, 브리, 브리.
부리, 부리, 부리 확인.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프리하게, 프리하게,
다음 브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 봐봐.
프리하게, 프리하게.
오케이.
살아, 살아, 살아,
프리하게, 프리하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살아, 살아.
나이스.
어, 나이스.
오는 거 밀 준비.
다음 중.
루시오 앞에 있으니까.
루시우, 필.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터치 못할걸?
못 온다.
못 온다, 못 온다.
좋았다.
나이스. 잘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팀.
나이스 팀.
굿. 불이 들고 나올 줄 몰랐네.
그니깐요.
어, 약간 정보 유출된 것 같아.
<laughs>
아, 누가 우리 브리한다 얘기해줬어.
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 이거 정보 요청
<laughs>
아,
아, 누구야.
했는데.
누구야. <laughs>
아,
절대 브리가 나올 수 없는 구조였는데.
그니깐요.
그니까.
어허.
잘 안 맞아.
힘을 합치면 이겨낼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봐드리겠지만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카톡 보낸다.
어. <laughs>
앞바퀴를 생각해보면 이 정도도 엄청 큰 거예요.
파이팅.
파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본이득으로 자리 먹으면서 가자.
네.
브리, 계속 브리.
라인 주방 빠졌는데? 라인 보자.
오케이, 지금.
가, 가야 될 듯?
가요, 가요.
어제 말한 거.
비번이소, 비번이소.
라인 들어왔다, 라인 들어왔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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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아, 우리 라인에 라인 빼요, 라인 빼요.
버려요?
라인, 라인 좀 빠져봐요. 저희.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나이스.
이거 망치 빨라요, 망치 빨라요.
라인, 라인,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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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와, 진짜 페일인데?
지금 땡.
우리 피 관리 한
주방 없어요? 주방
자리 먹었어.
번만.
없어요?
다리
음, 밀어.
어, 다리만 먹자.
먹고 천천히.
응. 뒤로 오는 거 조심.
아까 반피.
우리 여기 갈렸다.
주방 하나?
라인 세게 쳐요, 라인.
아, 라인
라인 세게 치는 거
라인
부조 안 걸린다.
확인.
라인 세개 치는 중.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인만 치는 중.
망치 있겠다.
어, 있어. 좀만 비트 차거든.
방법 좀만 채울게요.
비트 다이브 해도 될 듯.
방법 좀만 채워요. 방법 채워요.
우리 자리야 혼자.
괜찮아요. 글로 갈게요, 다시.
자리야 들어왔는데?
차려, 차려, 개구리.
자리야 들어왔는데?
가라, 가라, 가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뻥 드렸어요, 라인님.
라인 볼게요. 철 뺐다.
저 디바 좀 칠게요. 아, 툭 가보고 싶은데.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방, 방. 라인, 라인 계속.
어.
라인 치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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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계속, 라인 계속.
나이스, 나이스.
우리 너무
누운가, 누운가, 누운가.
누웠어, 누웠어.
누운 거, 누운 거, 저 누운 거.
나이스, 망치!
나이스.
라인 볼게, 라인 볼게.
라인 짤, 라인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짤.
디바, 디바. 루시오 살아있어요.
루시우도 살아있음.
갖고 와주세요.
상대 망치, 초월, 그, 집결.
망치 초월 빠지고.
네, 랠리 빠졌어요?
랠리,
안
랠리 안 썼어.
어,
빠지지 않았나? 안
집결 안 쓴 것
네.
빠졌어.
같아. 집결 안 쓴 것 같아.
응, 응.
제 자탄 곧 있을 거예요.
이제 있어.
있거나.
확인, 확인. 있을 듯.
응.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앞에까지만 먹어도 되나?
저희 앞에 오 대 육임 지금.
주방 하나 빠지고 저.
왼쪽에 디바.
이거 탕 걸고 한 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방 안에. 왼쪽 방 안에 디바 있어요.
오케이.
네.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 있다.
주방 하나?
있어, 있어. 계속 있어.
얘 망치 안 썼죠? 아, 썼나?
썼어요.
아.
봤어요. 끊김, 끊김. 라인 보자, 라인 보자.
감옥, 감옥 갔다, 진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맞돌인데?
라인 봐요, 라인 봐요, 라인, 라인, 라인.
땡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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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줘.
아니야, 브리바, 브리바, 브리바.
라인 필이라 모두, 라인 필이라 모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튀어나온 거, 자리야 튀어나온 거.
안 보여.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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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라인 컷이야, 라인 컷이야. 다리야, 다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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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디바 제가 봄, 디바, 디바 제가 봄.
어쩌면 디바.
아, 나 죽었다. 자리야, 자리야.
거점 정리하고 갈게요.
그다음에 디바
데려올게요, 빨리 그냥.
망치 기분
이거 화물 세트하자, 어차피.
응, 응.
저 곧 잡, 자, 자폭 잡.
어, 그러면은 랠리, 랠리 자폭 먼저 해볼까요?
랠리 망치.
네.
랠리 망치?
저 이거 자폭 조금만.
아, 망치 먼저 쓰고 그냥 랠리 자폭으로 해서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정면에 안 보임.
망치 그냥 쓰고.
이 층 가나? 아, 정면에 있다.
이송망치 하자, 이송망치.
응.
이송망치 확인.
주방 하나?
라인 부조화.
어, 피갈리, 피갈리.
오.
나이스.
자리야 누웠어.
누웠다. 저 자폭 가능?
바로 이어갈까? 이어갈까? 이어갈까요?
어, 하자, 하자, 하자.
갈게.
랠리 켜줘, 랠리 켜줘.
어. 라인 박밀?
라인, 라인 쳐봐요. 라인 쳐봐요.
라인 부조화야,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 주방충, 주방충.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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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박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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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브리,
아니, 계속
이속이야, 이속이야,
브리, 브리, 브리.
프리로.
이속이야.
어, 저
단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웠어요.
아유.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초월도 뺐어.
근데 초월 망치 빠짐, 초월 망치.
오케이.
초월먼지 폭.
아, 죽을게요.
활망치 폭 빠짐.
근데 자탄 오나?
짜겠다.
탄 아직 없어요. 탄 저 죽을 때 오십.
이거
어디야?
집결 오십.
그럼 상대 브리니까 그냥 초월 다이브 한번 하자.
네, 초월 육십, 초월 육십?
네네, 초월만 나왔다.
아, 초월이래.
오케이, 오케이. 빨리, 바로 가죠.
<laughs> 자탄 육십.
이거 집결 오십이라고 찰 듯.
헐, 방금 빠짐.
음, 초월 다이브 바로 하자, 그냥.
자탄 육십.
<laughs> 당연하기.
응.
이거 초월이니까 이속키고 그냥 딜라인 바로 뛸게요.
네.
네네.
딜라인 확인.
네.
브리나 야타, 브리 칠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야타나 녹여도 될 듯.
어, 하면 자탄도 차거든요, 곧.
부조화 걸고 킬게요.
여기.
오케이.
응.
네. 저 걸리면 말해주세요.
방금 빼서.
네.
이수 있음 계속.
어, 한 밀 때 오른쪽으로, 아니다.
지금 자리 먹으실?
그거 빠졌다.
응.
바로 좀 가실?
라인 칠게요.
아이고, 안 걸린다.
라인, 라인 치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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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까비.
라인필.
아, 아,
이거
괜찮아,
죄송해요.
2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괜찮아.
예, 브리,
가자, 가자,
라인
가자, 가자, 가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쳐요, 라인 쳐요, 라인, 라인,
가자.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라인, 라인, 라인.
이속이야, 이속이야.
브리 보자, 브리 보자.
아, 라인 피일인데?
너무 빨리 뺐.
자탄 있어요. 뒤에 디바.
라인 빼야 될 듯?
이속이야, 이속. 이속이야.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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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브리, 브리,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다음, 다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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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아니, 다 필, 아니, 다 필.
야타.
거점 빨리 잡자.
한번 에르슈. 뭐야 이거?
우리 직결 자폭하면 될 듯, 다음 턴. 자폭 맞나, 우리? 자폭 맞죠?
에, 에. 뒤에 루슈 살아있음.
이거 앞자리 먹어도 되겠다. 루시 꼬여가지고.
앞에 코너, 아, 여기까지. 여기 살짝 먹어볼게요. 주방 하나? 야!
라인 보자.
어, 드렸어요. 라인 계속 치는 중. 라인 쳐봐요. 라인,
와, 이속, 이속, 이속,
라인 보는 중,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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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속, 이속.
제발 라인.
죽여. 아, 없는데?
난 막았어. 괜찮아, 해보자.
아이고.
괜찮아, 천천히.
다섯 빠짐.
할만한데, 할만한데. 라인 칠게요, 라인 칠게요.
자폭 가능, 자폭 가능.
라인 방벽 없어, 라인 방벽 없어, 얘네. 라인 방벽 없어.
자폭 까주실? 자폭 까주실?
비트 빠졌다.
오케이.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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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다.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안 들어가, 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거점에 천천히, 거점에 천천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도착했습니다.
넵.
네.
망치 오지?
상대 망치 와.
네.
올만해. 주방 두 개 될 때마다 말해주실 예린님?
네, 두 개예요, 지금.
하나 주세요, 교환.
하나.
망치 조심.
오, 잘 빼었는데?
까비. 나이스 월. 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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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땡겨, 땡겨, 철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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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라인 보조아요, 라인 보조아.
타야,
누워서 차려,
자야, 차려봐봐,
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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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차려, 차려.
차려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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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라인 보조아요, 라인 보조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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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봐요, 라인 봐요, 라인, 라인, 라인.
어, 뒤에 자리 봐줘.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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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아, 할머니 주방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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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볼게, 디바 볼게. 루시우, 루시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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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다음 브리, 다음 브리.
우리 꼭 잡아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아요.
나이스. 팀, 우리 팀 너무 좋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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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예요.
어, 정신없어.
어제 연습한 보람이 있다.
음.
보람이 있다. <laughs>
우리 첫판 이후로 맞는 거 똑같다.
이야.
이거예요.
이야, 야빠와.
나이스.
너무 좋아요.
나이스 망치.
나이스. <laughs>
너무 좋아요.
호호호.
깔끔하다.